병원에 가고 약 먹고만 생각했지 축사를, 축사라는 단어를 제가 그렇게 좋아하진 않았어요. 근데 축사가 샤워와 같은 것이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제가 스스로를 축사를 하고 스스로 손 올리고 했거든요. 그것이 저의 변화이고 또 제가 인간관계가 가장 무서웠고 어려웠던 사람이에요. 아까 가- 어, 우리 간사님이 강의하실 때 에, 내가 옛날에 그런 사람이었다, 연약했다 이 말씀하시는데 제가 제가 많이 그래요. 어, 그리고 이제 점검해 이제, 이제 발견된 것이 어, 내 안에 평화가 적었다, 평강이 적었다는 것을 알면서 조금 어려우면은 바로 흔들려 버리는 것이 이 내 안에 있었구나. 근데 그것들이 우상숭배에서 왔었다는 것을 이제 점검 받으면서 어 이제 도움을 받았고 저희 에, 이제 요새 에, 제가 인간관계가 사람마다 음, 약점들이 있는데 저는 인간관계 부분에서 이 경험이 잡혀 있었어요. 생각이. 그랬는데 정체성 하면서 제가 평생 제일 풀 수 없었던 게 이거였, 이거였어요. 뭐를 해도 안 풀렸어요. 인간관계만큼은 무서운 것을 떨칠 수가 없었는데 이제 이 정체성 십사 주 됐는데 인간관계가 풀렸어요. 그래서 그래서 자유하고, 그러니까 사람을 만나는 것이 무서웠거든요. 왜? 내가 실수 안 해야 되고 홈런을 쳐야 된다는 이 잘못된 사고방식 때문에 무서웠는데, 나 홈런 안 쳐도 괜찮아. 나 있는 그대로만으로도 하나님은 허물이 없다 그랬어. 이사야서 오십삼 장에 그가 찔리면 우리의 허물이 인하며 나는 허물이 없어. 사람이 볼 때 허물로 보이는 거 착각이야. 하나님이 볼 때는 허물이 없어. 이거를 알고 그 다음에는 음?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렸다. 아, 내 안에 평화가 점검을 해보니까 없었다는 것을 알게 되면서 이 말씀을 안 살았구나. 그래서 이제 회개를 많이 하고요. 그래서 인간관계 풀린 것이 가장 큰 소득이고요. 이 풀리니까 이 아들하고도 편하고 딸하고도 편하고 그 중간에서 딸과 아들 사이에 중계를 해주는데 딸도 저한테 불편해하지 않고 오빠를 받아들이고 오빠도 딸에 대해서 제가 중계하니까 받아들이고 그러면서요 이 역할을 하고 그래서 감사하고 또 이제 하나는 어 친정 언니가 큰 언니가 칠십오 살인데 요새 왜 제가 정체성 하면서 내가 정체성이 딱 생기니까 화 안 내고 짜증 안 내고 이렇게 받아줘요, 언니를. 그러니까 그 과정에서 음, 감정이 혼, 혼, 혼 부분이 상처를 안 받으니까 영 부분을 에, 언니가 이렇게 따라 들어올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걸 경험했잖아요. 가지고 지금도 요새도 언니가 이제 매일마다 두 번씩, 음, 어떤 때는 세 번 기도를 녹음해서 보내오는데 어느 날은 밤중에 제가 전화를 하고 싶어서 전화했어요. 이제 자주 전화를 해요. 그런데 언니가 울고 있다가 받은 것 같았어요. 왜? 이, 이 다리가, 이 뼈가 아파가지고 그것 때문에 지금 언니가 믿음이 좋아지고 있는데 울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좀 부담스럽지만 기도했죠. 하나님, 지금 언니가 잠을 못 자는데 밤에 뭐 열두 시 됐는데 잠을 못 자는데 하나님, 제가 지금 기대할, 기도할 테니까 아주 아무 느낌 없이 편안하게 아프지 않아서 잠을 푹 잘 수 있도록 기도를 했잖아요. 그러고 나서 이제 그 다음날 아침에 물어봤어요. 음, 혹시 이루어지지 않았을 수 있으니까 어제 잠 잘 자냐고 그랬더니 그냥 골아 떨어져서 아픔 모르고 잤대요. 그러니까 이런 경험들을 통해 가지고 제가 어, 그냥 붙어만 있어도 하나님께서 해- 이, 이 학교에 붙어만 있어도 하나님이 해주시는구나.
오, 잘하셨네요.
그래서 하나님이 저에게는 정체성 수업이 인생에서 가장 어려웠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인간관계 그런 기회가 됐고 가장 어려운 우리 언니를 구원하시는 그런 통로가 되는 기회가 돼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저도 뒤에 뒤에 막 수제자는 아니지만은 뒤에 따라가겠습니다.
우, 음. <laughs> 아니, 근데 우울증은 다 나셨어요? 처음에 우울증 때문에 오셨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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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인간관계 때문에 우울한 거죠.
아, 응, 응, 응.
생각이 경험된 생각 때문에 우울한 거죠.
음.
근데 그게 가- 그게 가짜인 걸 알아버리니까 아까 선생님이 그러셨잖아요.
그쵸, 그럼요. 응, 응.
나는 이 뇌 바꿔주는 사역인 것 같다 그러셨잖아요. 이 뇌, 어, 뇌 트레이너.
예, 전 뇌 트레이너죠, 한마디로. 예.
그것이 돼버리니까 우울증이 없어진 거죠. 그게 가짜였던 거죠.
할렐루야. 예, 처음에는
아멘.